오천만 원 받았다 얘기 그만해라. 진짜 찐으로 긁힌다 진짜로. 뭐 침수 그랜저요. 오천만 원 아니야. 그리고 미안한데 공대장이 뭘 그냥 줏대가 좋기 때문에 이 새끼가 이 사단이 났다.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만약에 나라를 세웠습니다. 제가 만약 대통령이 한 나라에 그러면 말구 속마음, 쉬말발구, 간디아몬 이게 대표적으로 뭐 이런 어 저도 try 시간 너무 짧은 것 같아서 남들 다 그 방송 끌 때 저 혼자 토퍼스트 다 공방 들어가서 더 깎고 자고 그랬어요.
말구님. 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말구님, 말구님, 말구님 잠깐 고정하세요. 고정하세요.
이게 제 방법이에요.
네, 고정하세요.
예? 이게 이제 그게 이제 어디 갔냐면 이제 그 다 이제 기부했습니다.
네.
예.
노아 골드로 됐나요?
얼굴 녹아내리는 것 같아서 밥 좀 잘 챙겨 먹으라고.
말구님 집에 아마 트럭이 갈 것 같다는
아, 저 추석에 트럭 하나 보낼까 진짜 생각도 해봤어요.
생각.
어... 그냥 뭘 그냥 욕을 박을 수도 없고 그냥 어? 예, 제발 지칩니다. 이제 와전하지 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저는 원래 족상 스트리머였는데 뭣도 없는 새끼가. 그럼 다들 고생했고. 음.
그래, 수고했어.
아, 근데 하드를 오늘 하루 만에 깰 줄은 몰랐네. 왜?
말구야, 니 말처럼 시간도 널널한데 시청자들이랑 간담회 진행하자. 널 좁힐 준비 단단히 하신 것 같더라. 치즈 빨자.
아, 왜 자꾸 뭐 이렇게 아까 막 어, 연대합니다 막 이런 거 해가지고 괜히 또 이제 말까들 모아가지고 그러지 마세요 좀. 정확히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정확히 이유가 무엇인데요? 진지하게 방송 들이켜보면 개판이긴 한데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카제로스 간다고 한 달 내내 방송 집어던져놓고 사람들 불타니까 억까라면 어떡하냐. 아, 한 달 내내 카제로스를 했기 때문에 지금 개판이 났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까? 정확히 그 시청자 대표분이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 게시판 글 안 보냐고요? 간담회 요청한다. 아, 나 평행 이 새끼가 이런 글만 안 써서도 뭔 자꾸 아니 별일 아닌데 그냥 괜히 그냥 이런 분위기 조성해서 그런 거 아니야. 봐봐. 작금의 광말구의 실태는 통탄스럽게 그지없다. 광말구의 방송을 보는 시청자 중으로서 한 명, 그래서 아래 이유를 들어 간담회를 요청한다. 한번 봅시다. 이유가 진짜 타당한지 봅시다. 그러면 하나, 한 달이 다 되어가는 기간 동안 족상 형님들을 무시한 채 로스트아크 로카 방송을 틀어놓은 점. 전 이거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예, 한 달이 걸리든 두 달이 걸리든 카제로스 잡고 족상한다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분위기 조성이요.
이것 또한 억까입니다.
지금 분위기 조성이라고 하셨습니까?
두 번째, 하나, 족상 다시 시작하며 덕형님에게 매일 인사드리겠던 것을 지키지 않은 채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감, 기망한 점. 이미 덕형님이랑 연락이 닿았던 점. 그리고 유튜브 올라갑니다. 조만간에. 예, 이미 연락이 닿아서 하루에 한 번씩 경비 안 드려도 됩니다. 예, 끝. 요것도 개소리 좀 하나고요. 하나, 개꿀잼 회의, 회의, 회의라 함은 일주일에 일곱 번을 진행한 비방회의를 칭함.
시청자와 함께하지 않은 채 떡밥만 뿌리고 회수를 진행하지 않아 시청자들의 기대감 및 재미를 기망한 점. 이거는 저희 잘못이 맞습니다. 자신의 사심을 채우기 위하여 여성 공대원의 멘탈 케어를 빙자한 새벽 통화를 자주 추구한 점. 어마어마한 미친놈입니다. 이거는 진짜로 이걸 무슨, 야, 이거는 이제 선동날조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이건 진짜로 저는 여성 공대원들에게 관심 일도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그리고 하나, 메이플 길드를 유기한 점. 저는 이 점은 제가 잘못하긴 했으나 제가 카제로스 잡는 기간 동안은 메이플을 잘 못하는 것이 팩트입니다. 네, 근데 그 과정에서
정니에랑 새벽에 일일 전화를 했다 안 했다 yes or no로만 대답해라.
No, 안 했습니다. 니에랑 일 대일 통화 안 했습니다. 네. 야, 이 새끼야. 배더님은 그래도 귀칼 일기도 같이 봐주고 시청자 소통 존나게 해줬어. 카제 try 동안. 그럼 여러분들은 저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혹시 거상해라. 아, 공지나 똑바로 써라. 아, 예. 메이플템 다 팔고 로아에 넣을 생각 같던데 아니냐 말숭아. 저는 지금 상태로 로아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진짜 로아 지금 아크그리드 나오고, 아, 나 카제하고 접을까라는 생각하면서 했는데, 아, 아크그리드 나오니까 졸라 재밌습니다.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애초에 로아 하던 시청자들도 네 억지만 부려서 다 나왔잖아. 저는 억지라 생각 안 하는데 시청자분들께 분명 고지했습니다. 저 카제로스 잡으러 간다. 예. 카제로스 잡으러 간다. 카제로스 잡고 족상한다. 말씀드렸습니다. 너처럼 오천 박은 침수 그랜저 뽑으라고? 야, 오천만 원 받았다 얘기 그만해라. 진짜 찐으로 긁힌다 진짜로. 뭔 침수 그랜저요. 오천만 원 아니야. 그리고 미안한데.
근데 저도 이제 너무 할 말이 많다 보니까 약간 대화가 길어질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뭐 최대한 좀 시간 줄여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아, 네, 오셨나요?
네, 네, 네.
착석하셨나요? 네. 아, 네, 반갑습니다. 그런데 뭐 컨텐츠 하고 싶어서 뭐 청문회, 예, 청문회 합시다.
청문회라고 적으면 되나요? 방, 방제목?
네.
예, 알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사달이 난 게 이제 억까다. 어, 군중 심리를 누군가가 조작을 해서 벌어진 청문회다. 혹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아, 아주 쓰레기 같은 생각입니다. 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아, 왜? 제,
뭐 사람
일은 이유가 있
제 이해, 제 이유를 한번 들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새끼가 아니구만. 뭔 이유야.
말씀해 보세요.
삼십 일 동안 로아를 처하고 있으니까 그냥 화가 나지 사람들이.
아, 고정, 고정하세요. 고정하세요.
아, 예.
고정하세요.
음.
삼십 일 동안 로아 할 수 있습니다.
아, 저분 너무, 저분 너무 흥분하셨는데 저, 저 상태로는 토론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아니, 아니, 아니.
예.
고정하시고, 예.
네네.
삼십 일 동안 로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돼요. 근데 그 내용이 중요한 거지. 아, 네.
자, 하나. 한 달이 다 되어가는 기간 동안 족상 형님들을 무시한 채 로스트아크 녹화 방송을 틀어놓은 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실력이 안 돼서 카제로스가 안 깨지는데 어떡합니까? 카제로스 잡고 거상한다 했습니다. 근데 아직 못 잡았습니다.
네네.
그럼 거상을 안 해도 됩니다, 저는.
네네.
맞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러면 만약에 그 카제로스를 뭐 올해 안에 못 잡으면 뭐 올해 계속 한다는 소리예요?
예. 아니, 당연하죠. 그럼 <laughs> 계속 잡아야죠.
그, 그 말이 그 말인 걸로 들리는데 그럼 깰 때까지 그냥 계속 이 에겐 공대를 지속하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잡다가 공대가 해산이 됐어요.
이 내에서 없는.
그러면 저는 다시 꾸려서 갈 겁니다.
아, 네네.
잡을 때까지.
아, 잡을 때 잡을 때까지 <laughs> 그걸 하겠다는 소리죠?
<laughs> 예. 예. 네.
아,
뱉은 말은 좀 지켜야 될 것 같아서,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그냥 뒤질 때까지 저거 잡, 잡고 완을 친다는 소리죠?
<laughs> 예.
뱉은 말은 반드시 지키겠다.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냥 피상이 나더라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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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뱉은 말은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아, 잠깐만요. 자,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아니, 넘어가지 마시고요.
음.
혹시 뱉은 말씀 중에 국토대장정 있던 거 기석, 기억하십니까?
예, 있습니다. 예.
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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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족상 다시 시작하며 덕형님에게 매일 인사드리기로 했던 것을 지키지 않은 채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기망한 점. 저 이미 경배를 계속 매일매일 드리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첫날 경배를 드렸는데,
아, 근데 이것도 거상, 이- 이것도 로아가 끝나야 결국 할 수 있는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근데 하지만, 하지만 로아 쉬는 날 잠깐 족상을 들어가서 거기서 덕형님에게 경배를 드렸어요.
아, 예. 로아 끝나지 않았고. 네.
근데 그 첫날 갑자기 연락이 닿아가지고 얘기를 들어주셨습니다.
네. 네. 네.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경배를 할 필요가 없었, 없습니다. 지금 현재.
아, 근데 그 떡밥은 그럼 왜 안 풀어주시고 혼자 또 갖고만 계시는지.
그쵸? 아, 그 떡밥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이제. 예.
아, 유튜브에.
예, 유튜브에 이제 올라갈 거고, 그 이후에 이제 그 유튜브에 올라오고, 그 람써니가 이제 제가 이제 보여줄, 람써니한테 보여줄 거고, 그 후에 제가 또 다음 편을 제작하려고 하는데, 후속편이 올라갈지 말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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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나는 이 이야기에서 빠지겠다.
후속편이 올라갈지 말지는 모르는 거다. 예.
그걸 왜 이제 말하죠?
회의. 회의라면 일주일에 일곱 번을 진행한 비방 회의를 칭함. 이때 시청자와 함께하지 않은 채 떡밥만 뿌리고 회수를 진행하지 않아 시청자들의 기대감 및 재미를 기망한 점. 이 부분은 인정합니다. 그래서 비방 회의를 하고 그때 이제 니의 썸머 형이 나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새벽 여섯 시까지 회의를 했습니다. 회의를 하고 아 오케이 이거 방송에서 그냥 이제 니의 썸머 형이 나갔다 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회수를 다 떡밥 회, 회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침 이제 방송 시간이 이제 두 시간, 아니, 오후 두 시인데 아침 열한 시쯤에 카톡이 온 겁니다. 예, 다시 하겠다. 예, 니에와 썸머 형님 다시 하겠다 이렇게 카톡이 왔고, 예,
아, 예, 그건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저도 좀 편 들어드리고 싶은 게 그 이제 방장님 입장에서도 원래 이제 이야기 끝나는 상태로 이제 좀 지쳐 쓰러져 잠드셨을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 상태로, 예, 그러고 이제 잠깐 눈 떴는데 또 이제 손바닥 뒤집듯이 뭐가 바뀌어 있으니까 아, 이거 좆됐다 싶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방송 켜서 정장 입고 이제 뭐 대충 저를 욕해 주십시오 하면서 이렇게 그렇게라도 최대한 대응하셨던 거 아닙니까? 이해합니다.
공대장이 뭘 그냥 줏대가 좋기 때문에 이 새끼가 이 사단이 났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지만, 그때 당시에 나간다는 사람 나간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저를 따라올 사람들은 진가, 갱준, 미랑, 해떡이었습니다. 근데 마지막 한 명, 찌모는 이야기를 듣고 판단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네. 네.
이 한 명, 찌모의 선택을 제가 기다리는 상황이었어요.
음.
제, 내가 방송 키기 전 두 시 전에만 연락을 달라.
네.
찌모가 갈지 말지. 근데 그 과정에서 갑자기 니에와 썸머 형이 온다고 하길래, 그럼 찌모는 다시 갈 거냐 말 거냐.
네.
찌모의 선택도 기다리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아직까지 선택을 이제 찌모의 선택 저는 기다린다고 저는 제가 판단했고요. 예. 저 혼자 그냥 발표를 해버리면은 어떻게 보면 찌모의 선택이 너무 좀 애매해질 것 같기도, 신-, 선택을 못하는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찌모 선택을 기다리기 위함도 있었고, 이제 두 시에 일단 켜서 아, 아직 결정이 안 나지 않았다.
네.
저 혼자 스스로 판단할 일이 아닌 것 같다.
네. 저도 그때 이제 욕 먹으실 때 충분히 혼란스러운 와중에 손짓 발짓 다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많이 욕 먹으시네 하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인정합니다.
자신의 사심을 채우기 위하여 여성 공대원의 멘탈 케어를 빙자한 새벽 통화를 자주 한, 자주 추구한 점. 이건 개소리입니다. 이거는 개소리예요. 만약에 이걸 제가 원했으면 저는 바람을 핀 거예요. 저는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만약에 나라를 세웠습니다. 제가 만약 대통령이 한 나라에, 그러면 저는 이런 법을 세울 거예요. 바람, 상간 다 사형이에요. 진짜로. 인간에 대한 배신 다 십사형입니다. 진짜로. 메이플 길드를 유기한 점. 아, 요거는 맞습니다. 제가 유기한 거 맞습니다.
안 했나요?
어, 그러면 이제 아크라시아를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메이플 아일랜드 정도는 터져 나가든 마든 알 바 없다는 그런 말씀으로 들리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이거는 아, 메이플랜드가 지금 예, 자신의
그죠?
알아서 네네.
근본 유튜브 라이브를 유기한 점. 아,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유튜브를 만, 유튜브를 라이브를 키잖아요. 그러면 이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유튜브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구글 깡계정이라고 님들 아십니까? 여기서 이제 까, 깡계정을 만들어 와서 욕을 쳐요.
아, 예.
밴 당해요. 그러면 또 만들어서 또 와요. 또 마, 또 밴 당해요. 또 만들어, 또 와. 계속 만들어 옵니다. 근데 이제 투네이션이라고도 있어요. 투네이션. 이거 후원하는 시스템, 후원하는 플랫폼인데, 이것도 구글 깡계정이 됩니다. 투네이션도. 여기서 중요한 점, 심할발구라는 미친놈은 아이디를 진짜 제가 세봤습니다. 구라 안 치고 팔백 개 이상을 만들어 와서 천 원씩 욕풍으로 미친 새끼가 제 정신공격을 계속해요. 그래서 제가 치지직으로 와갖고, 그러니까 심할발구 한 명이면 괜찮겠지 했겠지? 근데 아닙니다. 이게 한 이십 명 정도 됩니다. 거짓말 안 치고. 저기 이다영 방송에 말구 속마음이라고 있어요. 이다영이 어 말구 왔냐? 나는 맨 처음에 나 부른 줄 알고 놀랐어. 이다영이랑 인면식 알면식도 없을 때. 근데 어 말구 왔냐 이랬을 때 어 뭐지? 씨발 뭐야? 근데 말구 속마음이 이다영 유튜브에 박제돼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야 저 새끼 왜 저기 저, 저 새끼 로아하나? 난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 새끼가 여기서도 이렇게 노는구나. 말구 속마음, 심할발구, 간디아몬, 이게 대표적으로 뭐 이런 어 또 제가 기억이 지금 안 나요. 이십여 명 가까이서 얘네들 최소 아이디 백 개 이상을 만들어서 투네이션에서 욕받는 애들이에요. 유튜브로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 저는 정신이 나가겠죠? 그래서 저는 유튜브 라이브는 안 합니다. 아 로스트아크 레이드 내내 영도를 통제한 점. 이 부분은 저희 공대원들과의도 약속이고 그리고 진정성 문제입니다. 카제로스에 임할 때 정말 진지하게 우리 원래 탑 텐을 목표로 했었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공대는 탑 텐을 노릴 실력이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처참하게도 지금 이십오 일째 처받고 있고 진전이 거의 이제 뭐 진가가 와서 겨우겨우 이제 이 다시 이를 보고 있습니다. 예. 실력이 안 되면 하지 말라고요? 아니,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나의 한계를 정하지? 라는 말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예, 한계를 정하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아, 진짜 긁혀서 그런데 진정성이라고 했잖아요.
네.
혹시 그 카제로스에 대한 진정성이 카제로스 레이드가 시작하면서 생긴 건가요?
무슨 말씀이죠? 카제로스 레이드를 시작하면서 생기는 건가냐고요?
카제로스 레이드에 대한 레이드를 진지하게 임하겠다는 공대원들의 의지가 카제로스를 시작하면서 생긴 건가요?
그 전부터 한 겁니다. 저희가 다 생각을 했던 게 지금 이 상황인 겁니다.
아, 제가 아까 이게 들어왔을 때가 메이플 길드 유기한점 할 때 카제로스 일 관 일주일 했을 때 미르새김이 뭐지 하는 거 보고 제가 진짜 많이 긁혔어요 그때. 아, 그러니까
미리새김이 딜 버프인 건 알았는데 뭐 이제 그 뭐 자세한 건 몰랐어요. 어떤 식으로 뭐 이렇게 도화가 뭐 이렇게 어떤 모션이라든지 그런 건 아예 몰랐습니다.
아, 진심의 방향성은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네.
아니 진심이 방...
그럼요.
저는 시간을 쏟는다고 하면은 공부를 하고 이거를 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를 tactic을 공부를 한다던가, 그러니까 말고 tactic까지는 요구하지 않아요 저도. 근데 최소한 내가 무슨 버프를 받아먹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센지 얘 딜 넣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잠깐만요, 엄청 커질 것 같으니까 잠시만요.
서,
예.
어, 예, 고정하세요, 고정하세요. 야, 저 백 번
예.
선생님, 제가 무슨 그렇게 죽을 죄를 졌습니까?
경험합니다, 진짜. 뭐 맨날 진심이라고 하는데 뭐 아는 거는 적도 없고 그냥 이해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진짜 제가 그렇게 뭐 그거 미리새김 하나 불러서 죽을
예.
이 자식 북한할 때도 다 이
죄를 졌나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요.
찌질이구나.
아니요. 님 미리새김
자, 제, 제 얘기 제
도화에서도
모르, 몰라서 구글지를 안 줬어요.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선생님.
근데 님 저달 들어오는 거 아직 못 보죠? 님 들어 저달 안 들어오는 거
아, 잠시 고정하세요, 말고님.
저도
잠시.
아직도 못 보죠?
try 시간 너무 짧은 것 같아서 남들 다 그 방송 끌 때 저 혼자 토퍼스트 다 공방 들어가서 더 깎고 자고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말고님, 말고님, 말고님 잠깐 고정하세요. 고정하세요.
이게 제 방법이에요.
예, 보정하세요.
예?
아, 말구님은 진짜 근데 뭐 이렇게 아는 거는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식이 그러니까 지식이 꼭 그 진심은 아닙니다.
그냥 게임 못하는 거예요. 그런 걸로 뭐라 하지 마세요. 순수 게임 재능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네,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말구 형님은 말구 형님 방식대로 열심히 하고 계시다.
그래서 너가 개인적으로 공부를 했나고 의도는 저거잖아.
인정합니다. 진짜 참 줄여가면서 이게 리스펙 해야 되는 부분이 이 진정성에 관해서는 진짜 의심할 수가 없는 여지가 아, 의심할 수, 아, 의심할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게 오천만 원을 쳐받고 실드 관통을 기꺼이 든다. 그냥 이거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냥.
로스트아크 레이드 내내 다수의 시청자들이 스트리밍 플랫폼 치지직의 도네이션 수단인 치즈를 선물했음에도 대부분 유료 이용을 무시하고 작은 반응조차 하지 않은 점.
오,
음.
어, 저거는 동의합니다.
반박 가능하신가요? 제가 오늘 매미가 된 이유인데.
하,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예전에 한번 그 저기 머시갱이야. 그 카멘입니다.
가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그 시청자분 어떤 도네로 제가 그거를 보다가 뒤졌어요.
네.
욕을 오실나게 먹었습니다. 물론 반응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레이드에 집중을 하시다
예, 맞아요. 그,
혹시 말구씨는
보면은 반응을 못하는 경우가
음,
시청자보다 공대원이
많습니다. 다른 방송인분들도.
음.
그게 방송이냐고요?
무서운지 여쭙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전 세계 지구에 있는 레이드 게임 방송하시는 분들은 방송 다 접어야 되냐?
마누일려나.
그 뭐야, 저, 뭐야 그 돈에 올 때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하면서 레이드하고 격돌하고 그래? 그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너처럼은 안 한다고요? 뭔 소립니까? 저 오늘 맴맴 해가지고 아이 감사합니다
그럼 잠궈야지. 에휴.
했어요 저.
임철비님은 도전 모드 하실 때 반응 잘해주시던데.
도전 모드와 로스트아크 레이드는 저는 좀 결이 다르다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불만인 점은 저 이제 휴식 타임에 영도를 안, 뭐 닫아버리고 그냥 혼자 싸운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이제 아니, 무슨 닥터 스트레인지세요?
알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짓거리 안 하겠습니다.
시간을 막 그냥 <laughs> 아, 예, 일단 알겠습니다.
소통도 하고 웃으면서 하든가.
족상 주작 서버 지전을 모두 현금화하여 지전 시세에 영향을 미친 점. 아,
진짜
야, 뭐냐.
이거는 예, 그 지, 지전 주작 서버 지전을 모두 현금화하여 지전 시세에 영향을 미쳤다.
궁금했어요.
혹시 제가 이거 지전 시세에 영향을 미친 거를 증거 있습니까? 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예, 증거가 없, 어, 없네요. 예.
아니, 아니 정황상 거의 맞지 않나.
아니, 증거가 예.
그러면 그 지전 다 어디 갔는지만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 어디로 갔는지만 알려주시면 그냥
네, 어디 봉투를
아,
절로 갔다 하고.
했다거나 아니면
예, 예, 예. 그 지전이 그때 몇, 얼마나 있었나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그거야 말고님이 제일 잘 알지 않을까요?
아, 그렇습니까? 그때 그냥, 아, 사천 장 있었다고요?
예.
아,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어디 갔냐면, 이제 그, 다 이제 기부했습니다.
네.
그냥.
뭐가 골드로 됐나요?
아, 기부.
예, 다 기부했습니다. 예. 네, 이게 이제 흘러, 그래서 이제 다
웨이트 아일랜드 기부하신 거예요?
뭐가 골드가 된 게 아닌가요?
그냥, 여기저기 그냥 기부, 어떤 분은 막 천장.
기부를 해도 재화가 쌓이는 거라서 시세에 영향을 미친 건 사실이네요, 그러면.
아, 그러네요. 그러면은 현금화는 안 했지만 시세에 영향을 미쳤다. 이 부분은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네. 익산 모임에서 부산으로 잠적한, 이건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 잘못입니다. 예. 이진호 형님이 여러 인물의 설득으로 익산으로 돌아와 진지한 이야기를 하려 했으나 갑자기 이진호 형님에게 전화하여 상황을 악화시켜 막탄을 쳐버려. 아, 이거는 이거는 이제 하, 그래서 저때 이거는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대화의 흐름을 몰라서, 예. 그러니까 그때 저 제가 취한 상태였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취한 상태였고 대화의 흐름을 모르고 그냥 배동님이 이제 제가 이게 막말로다가 광말구가 전화해봐라 이진호한테, 어? 뭐, 뭐, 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진짜 전화해보라고 하신 줄 알고, 예, 그래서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건 제 잘못입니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다 끝난 것 같은데, 예.
알겠습니다. 다 끝났다뇨. 더블유더블유는 이쯤 하고 저는 진짜 궁금한 게 몇 개 있습니다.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이제 진짜 진지하게 좀 뭐 이제 방송적으로 뭐 감나라 배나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공대가 다시 뭉쳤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나간다는 멤버가 있었었고 이제 다시 들어온다 했을 때 공대장님 기분이 진짜 어떠셨는지.
네. 네.
왜냐면 왜 궁금하냐면 처음에 이제 쪽내기로 했다가 또 이제 돌아온다는 사람들을 보고 이건 내가 혼자 결정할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셨다는 점이 저는 좀 아쉬워요. 그래서 이제 본인 생각은 어떠셨는지.
그러니까 저는 그때 이제 니에가 나간다고 했고 썸머 형이 나간다 했어요.
네. 네.
자고 일어났더니 연락이 온 거잖아요. 다시 들어오겠다고. 그러니까 마음의 문을 이제 닫은 거죠.
네.
아, 이제 우리 로가다에 썸머 형과 정리는 없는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잤어요.
네. 음.
그래서 저랑 같이 가, 가려고 했던 친구들이 있으니까, 예, 그 친구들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일어났는데 카톡이 온 겁니다.
음. 네. 네.
저 혼자서라면은, 근데 이거를 방송에서 말하면은 당사자들이 한다면, 네.
그렇다기에는 이 미랑이는 입장 표명을 확실히 해줬잖아요. 저는 그 미랑이 모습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나간다 했던 사람 다시 들어오는 거 사과 받아야 된다는 뜻이 무슨 말인지 형님도 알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공대장도 확실히 해줬으면 하는 겁니다. 저는.
저 같으면은, 저 같으면 안 된다.
받는다.
왜냐면 이미 결정이 난 일이고, 예.
좀 아쉽다. 음. 음.
들어오고 나가고 이게 쉬운 게 시-, 이렇게 쉽게 생각할 것도 아니고.
시청자들이 아쉽고 더 답답해하는 게 왠지 말구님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시청자 주제에 방송 훈수를 하게 되는 걸 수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 공대를 삼 주째 보고 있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삼 주 넘게. 이 사람들이 원래 친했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어, 오늘 처음 공대를 짜서 만난 사람들끼리 한 조심스러운 느낌? 이게 있단 말이에요. 시청자들이 공대 레이드를 계속 박는 걸 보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이 공대의 끈끈함을 보고 싶은 건데 정작 그 끈끈함이나 여러분끼리의 친분 이런 게 느껴질 부분에서는 항상 비방을 타-, 선택해요. 로가다 분들이.
음, 오.
우리가 이 안에 들어가 있, 있다는 느낌을 받아야지 시청자들이 계속 보면서도 지겹다 지겹다 하면서 또 응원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러는데 감정적으로 괴리가 돼 있다니까요. 시청자들과 여러분이.
아까는 한, 한 시간 전에 창이 나 있다가 한 시간 뒤에 오더니 빵긋빵긋 웃으면서 그냥 또 재밌게 놉니다, 자기들끼리. 그거 보면은, 와, 씨발, 이게 뭐지, 진짜?
아, 알겠습니다. 예.
와, 진짜 어이없다 하는 거죠.
아예 비방 회의를 한다는 말 자체를 그냥 방송에서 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그 비방회의 때도 말했어요. 그 로가다 애들한테도 말했어요.
창이 나야 재밌다. 이래야 시청자분들 도파민이 터진다. 우리가 창이 나야 된다. 내가 앞으로 삼 일 창, 오 일 창, 삼 일에 한 번씩 창 내고 오 일에 한 번씩은 창, 그 일반 창이 있고 이거는 삼 일 창, 삼 일에 한 번씩 나는 창, 그리고 오 일 창, 이거는 십 창, 진짜로 그냥 내가 앞으로 이런 식으로 낼 테니까 니네들 각오해라.
음.
이렇게 말을 했는데 우스갯소리로 말했죠, 이거를.
음.
아, 싸움 또한 방송이죠. 그게 도파민 터지는 거 아닙니까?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는데? 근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비방으로 했으니 몰입도 안 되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카페 글 쓰는 거 올라오는 거, 그러니까 자유 게시판 추천수 많으면 위에 좀 인기글 뜨는 거 아십니까? 인기글을 한 번씩 읽어보는지 저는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예.
그거 제목만 봐도 기분 나빠가지고 안 봤습니다.
근데 기분 나쁘셔도 마주셔, 마주하셔야 되는 게 이제 본인 개인 사업자시잖아요. 고객들이 쓰는 고객의 소리고, 그죠? 장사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항상, 항상 좋은 글만 있을 수 없죠.
그렇죠.
개인적으로 카페 가서 글 쓸 정도면은 분탕 아니면 님 진짜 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방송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또 진정성이 떨어집니다. 그냥 조용히 읽어보고 나중에 이제 좋았다, 이런 글 재밌게 봤습니다 하고 그냥 그렇게 말해주시면 그게 진정성이지.
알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거를 제가 못 들었네요.
제가 원하는 거는 그냥 건강만 해주십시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아 맞아요. 그리고 귀를 좀 열어주세요. 네.
그 저희 그 로스트아크 하시는 무서운 선생님? 아까 무슨 말씀 하시려고 하셨나요? 예. 예.
처음 레이드 처음 시작할 때 한 일주일 동안은 뭐 좀 잘 먹는 것 같더니 요즘 안 먹고 얼굴 녹아내리는 것 같아서 밥 좀 잘 챙겨 먹으라고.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얼굴 녹아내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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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수척해지긴 하셨어요. 네. 저희 와이프도 보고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또 수척해지셨냐 하길래 그러게 식사를 잘 안 하시나 봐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 하...
혼자 쓰는 얼굴 아니잖아요. 오또님도 자주 보시는데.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 다 같습니다. 혹시 그 건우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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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혹시 하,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있으실까요?
아, 이런 분위기에 할 말은 아니지만, 아, 그 말구님이 일단 그 거상에 트럭을 보내신 적이 있잖아요.
네. 예, 예, 트럭을 네, 보낸 적 있죠.
이 카제로스라는 것을 한 달 정도를 더하면 말구님 집에 아마 트럭이 갈 것 같다는
예.
아, 저 추석에 트럭 하나 보낼까 진짜 생각도 해봤습니다.
생각이 좀 드네요.
진짜. 아휴, 지글지글해가지고.
제가 보낸다는 건 아니고.
말구님, 저 그 로아 낀 거 아시잖아요. 제발 그 메이플로 돌아갈 다리 불태우지 말고 끈 좀 남겨놓으세요.
빠르면 일주일이고, 그리고 이제 늦으면 이 주라고 생각합니다.
네. 더 퍼스트 기준이죠.
맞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로아 끝나고 거상 꼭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갈게요.
자, 마지막으로 보미애비님이랑 대화하고 끝내겠습니다.
저 광말구 쥐고 흔드는 다수 중에 일 인입니다. 예. 이렇게 인사하게 돼서 반갑고요.
아,
글로벌 밴의 기준이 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었어요.
이 여덟 명의 공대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여덟 명 중에 한 명의 요청이라도 있으면 글로벌 밴입니다. 여덟 명 중에 한 명에게 패드립을 했다. 나 이거 이제 못 참겠다고 누가 이제 요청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찌모가, 찌모가 엄청 어떤 긁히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닉네임이 보미 에비님이에요. 보미 에비니 글로벌 밴해주세요! 이러면은 이제 저희 공대원들도 그 단톡에 볼 거 아닙니까? 그 보미 에비님 바로 글로벌 밴입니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네.
다른 방에서 뭐 패드립을 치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닌데
네네. 혹시 글로벌 밴을 당하셨습니까?
비방용으로 이제 글로벌 밴을 하시는 것 같아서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이것뿐입니다. 아, 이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보미에비님 혹시 지금 하고 계신 게임은 무엇, 무엇입니까?
예, 개족상하고 있습니다.
아, 개족상하고 계시다. 사천억?
와씨 술상표 간단하게 한잔하고 얘기해줘.
아, 나중에 카제로스 잡고 얘기를 하자. 그게 맞는 것 같아. 카제로스 잡고
이럴 때만 공대장이고 공대장이 진지하게 말하거나 물어볼 땐 답도 없고 딴짓하는데 이게 맞냐?
나중에 합방할 거잖아요. 모여서 또. 예.
내가 더 속상하다.
딴짓 하는 걸로 또 뭐라 하잖아? 아, 그냥 뭘 그냥 욕을 박을 수도 없고 그냥 어?
아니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공대원이 너 먹여 살려주냐? 평생 갈 것 같아? 비즈니스 파트너면 딱 거기까지만 지내라고 왜 네 방송 쳐버리면서까지 끌려다니면서 방송 창내는 거냐. 버릴 건 버려.
음, 그렇게는 말씀해 주지 마세요.
청문회 한 번에 여론이 불지옥에서 성경구절로 바뀌어 버렸다고?
예.
근데 어찌됐든 마무리 짓고 회고하겠다는 점은 매우 사내답습니다. 근데 놀기로 했으면 리액션 날짜 좀.
저는 약간 비즈니스고 그런 게 안 돼요. 한번 스쳤던 인연은 솔직히 지금 우리 로가다 잠깐 까놓고 얘기해서 지금 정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지. 만약에 카제로스를 깨려고 했었으면은 지금 멤버 다 계속 전과가리 존나 됐었을 거야. 까놓고 얘기해서. 맞잖아. 정으로 가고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말구님이 많이 걱정이 되네요. 고려할 게 정말 많은 것 같은데 정말 속상합니다. 부디 건강 잘 챙겨서 좋은 모습으로 오래 방송해주세요.
그래서 이 꼴이 났는데 나는 후회는 안 해. 왜냐면 우리 그게 우리 공대라고 그렇게 생각해.
카제 끝나면 공대 갈아치운다니 이런 얘기는 별로 안 좋다. 당장 내일부터 덮어 try 해야 하는데 카제 끝나고 공대 갈아버린다고 하는 게 도움이 됨?
내가 언제 갈아버린다 그랬어.
그냥 롯가다끼리 뭉쳐서 가야지.
이상한 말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예, 제발. 지칩니다, 이제. 와전하지 마세요. 아유, 그냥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여우랑 생방송으로 야차루는 언제 하나요?
저는 저랑 싸워서 죽을 것 같은 사람이랑은 안 합니다. 여우는 저랑 야차로 하면 사망이 사망. 주먹으로 그냥 아가리 한 대 딱 때리면은.
뭐지?
아, 왜냐면은 저는 이제 평생을 엠엠에이로 단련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사람을 한 마리 훅 보낼까밖에 생각을 안 했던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랑, 그러니까 프로랑 아마추어랑 달라요. 프로랑 일반인이랑 이렇게 말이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밖에서 술을 안 먹습니다.
하, 맥주 한잔 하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날은 제가 볼 때 카제로스 깨고 나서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건강만 안 해쳤으면 좋겠다. 본인도 고구마 꾸역꾸역 밀어넣고 시청자도 갈아 마시면서 카제로스 하나 보고 사는데 밥 좀 챙겨 드시오. 수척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저는 원래 족상 스트리머였는데 이 뭣도 없는 새끼가 지금 로아를 하겠다고 지금 카제로스 잡겠다고 깝쳐봤는데 와, 존나 어려워요 진짜.
근데 확실한 건 그냥 공대 이름도 망령회 느낌나게 망신회로 바꾸죠. 망신 망신 이런 개처망신이 또 없네.
하... 어, 씨, 그만해. 어? 우리 로가다야. 뭔 망신이야.